전국에 계신 와디 신발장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저의 오랜 옛 친구 서른여덟 살이나 먹은 두환이, 아, 에이케이에이 팻두라는 친구를 저희 집으로 지금 초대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사람이 엠티를 간다고 하는데요. 자기 엠티 무슨 엠티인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뭐 막 유튜버들이랑 엠티를 가서 막 게임도 하고 경품도 줘야 되는데 경품이 모자라니까 너가 신발 많지 않냐, 나한테 신발을 달라 그래서 제가 신발을 세 개를 주기로 해서 지금 구로에서부터 여기 수원까지 받으러 차로 이 시간에 미쳐가지고 열한 시 십구 분인데 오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두환이가 오면은 그냥 보낼 수 있겠습니까? 공짜로? 아니 아니요. 그래서 신발을 주고 제가 어, 여러가지 신발을 보여주면서 옛날 이야기를 한번 잠깐 아주 잠깐 해볼까 합니다. 여러분들 기대해주세요. 두환이가 왔습니다. 어, 집에, 집에 오면 바로 녹화야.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지금 연이랑 인사하려고 했는데 지금 바로 촬영 버튼을 눌렀네요.
어, 어떻게 좀 잘 지내고?
아,
음, 운동화를 얻으러 왔다고.
어? 운동하러 갔다고 내가?
아니, 운동, 운동화를 얻으러 왔다고.
아, 운동화를 얻으러 왔어요. 네.
아,
저희가 내일 이제 유튜버들이랑 이렇게 여행을 가는데 뭔가 이렇게 이벤트 같은 걸 할 때 좀 깐진한 선물을 주고 싶은데 뭔가 재밌는 게 뭐가 없을까 하다가 이제 와디한테 혹시 되게 이쁜 운동화 있으면 어 그럼요.
음, 음, 음. 유명한 유튜버들인가요? 이름 쭉 대세요.
팻두.
아, 예, 예.
네, 그런 분들이 있어요.
<laughs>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유튜버들 보다가 이 신발이 나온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기억하고 계셨다가 어 이거 와디 건데 와디 건데 이렇게 한번 남겨주시면 대단히 애단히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네. 어, 그렇죠. 어, 네.
나의 집안 장비가 어때? 방송 장비가?
어, 나 지금 깜짝 놀랐어.
왜?
그냥 신발들이 더 많아진 것 같아가지고.
방송 장비 어떠냐고.
방송 장비? 이거 고프로 아니야? 고프로 아니야?
어, 맞아.
이거 몇 개씩 있지 다 뭐 집에 집에 몇 개씩 있지 뭐.
삼각대랑 아, 몇 개씩 있지. 이쪽으로 먼저 이 신발을 여자 유튜버도 있다 그래가지고, 예.
아, 네네네. 야. 어, 진짜. 와, 씨, 아디데스?
아디다스에서 요번에 새로 나온 오즈위고라는 제품인데 이거 개편함.
야, 어, 오오오.
나도 신고 있어.
오즈 이고?
오즈위고.
오즈 위고?
어.
와.
굉장히 편한 신발이에요.
어, 이거, 이거 편하다.
음.
신발 두 개 받았다 그래야겠네.
뭘 두 개 받아?
아, 농담. 어, <laughs> 어, 오즈 위고.
아. <laughs> 여자 사이즈, 여자 사이즈. 사십오.
와, 이거, 이거, 이건 지금 뭐 신제품이에요?
아, 이거 최신 제품.
어, 야, 사십오.
음, 최신 제품 사십오.
오, 야, 진짜 예쁘다. 와, 반스.
뭐 반스 제품이고 요거는 슬립온.
아, 반스. 예.
예.
어, 오.
Cut and paste라고 다 이런 게 다른 데 달려 있어.
뭐가?
이게 원래 이 뒤에 달려 있잖아.
아, 어.
음. 막 그리고 막 이런 것도 막 찢어 붙인 것 같은 이런 느낌.
오, 이쁘다.
음. 굉장히 내가 좋아하는 제품.
응. 아, 진짜?
끈을 끼는데 끈이 사실 필요 없는 거야. 슬립온인데, 그러니까 그냥 고무줄로 들어가는데 끈도 끼게 되어 있고.
어, 어. 아, 끈을 안 껴도 되는 거고.
아, 그렇지. 여기 checkerboard 막 이런 데 잘라 들어가 있고.
어. 어, 슬립온.
음.
어, 야, 이게 또 이름을 들으면서 설명을 들으니까 좀 애착이 확 심해지네.
네, 자, 그리고 마지막은 너가 좋아하는
어, 야.
야, 저 박스만 봐도 이거 미쳤다.
네, 제임스 하든 아디다스. 제임스, 이거는 꽤 비싸.
아, 진짜?
음.
아, 근데 박스만 봐도 이거, 와, 이거 신발 주고 박스 달라 그러겠다.
마블의 그 한 명 한 명씩 컨셉을 가지고 운동화를 만들었지.
와, 어, 어,
이건 제임스 하든이라는 농구 선수 시그니처 모델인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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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대박, 야, 대박이다 이거. 진짜 예쁘다.
이런 게 좋아?
어, 너무 예뻐.
<laughs>
차가 밟고 지나가도 버틸 수 있는 신발.
그래서 요거는 스타크 주식회사, 여기 스타크 인더스트리라고 쓰여져 있고, 요런 컨셉으로 진행이 되어 있습니다.
응. 어, 야, 어, 와, 이거 대박인데?
어.
와, 씨.
그래서 요렇게 세 족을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와, 나, 어.
네.
나도 게임에 참여를 무조건 해도 되죠?
아, 네, 그럼요. 너 이 신발 알아?
예, 다. 어?
모르지.
이거 나 줄라 그런 거야?
아니? 아냐고.
당연히 알지.
리뷰하다가 나왔어.
하이탑.
하이탑 뭔데?
하이탑 파랑.
<laughs>
이거 조던. 이거 조던 아니에요 이거?
아니야.
어.
라시드라고, 라시드 왈라스라고 하는 농구 선수.
에나멜.
에나멜. 에나멜 있지, 에나멜. 전체 에나멜.
아, 이거 진짜 이쁘다. 아, 요즘에도 이렇게 나오는구나.
응. 아니야, 옛날 거야.
아, 옛날 거야?
음. 너가 좋아하는 옛날 거 또 있어.
어. 옛날에 진짜 하이탑 진짜 많이 신었었는데.
요런 하이탑.
이거 지- 진탱이야?
어, 그 당시 거야.
빨창이야?
어?
진짜? 이거 빨간 완창이야?
어, 어, 그거.
서태지가 신다고? 야, 이거 씨. 나 나우누리에서 나 나우누리에서 그 뭐지?
어, <laughs> 그렇지.
누구지? 아, 제임스인가?
코끼리 몰라.
아니 누구지? S 뭔가? 그 사람 이거. 오, 맞아 맞아 맞아.
칠십만 원 막 그래, 그 당시에.
와, 야, 이거 대박이다.
그리고 그 당시에 가장 인기 많았던 구십 사이즈야 이게. Made in 타이완이야.
야, 와, 빨간 완창.
빨간 안창이지.
검은 완창은 이제 작은 볼록이.
그렇지.
나 하늘 완창은 이제 콧물색 변해가지고.
여기 하나만 어, 어,
있어? 와, 진짜 대박이다. 아, 콧물 완창이네 이거.
아, 콧물입니다.
아, 내가 콧물 완창 이거를 여기 뒤에 신다 보면 여기 쇠 튀어나오잖아요.
어, 플라스틱.
그거를 신을 때마다 뒤에 피가 난 거를 십오만 원에 중고로 팔았어.
맞아. 쓰레기네.
아니, 쓰레기가 아니라, 야, 그때 당시 시세가 그랬어.
<laughs>
시세가. 그때 당시 시세가 그랬어.
그렇지.
그때 내가 이게
그 십오만 원도 한 이십 년 전 십오만 원 아니야? 이십 년 전은 아니야.
그지 나 그지 내가 그때 그걸 삼십삼만 원 주고 샀었거든.
십, 십오 년 전. 응.
근데 신다가 콧물 완창 되고 찢어졌는데 중고가가 십오였어.
어.
그래서 어떤 예쁜 고등학생이 사갔어.
여자애가 피, 너의 피 묻은 신발을.
어. 딱, 어, 딱 보고 고민하다가 사갔어.
이것도 플라스틱이 나오진 않았는데 아직.
어. 아, 그래서 난 항상 여기가 나오면 이걸 가위로 잘랐거든.
음, 그러면 아, 더 아프지.
아, 야, 근데 콧물 완창이 근데 신기하네.
이것도 기억나나?
어? 된장.
된장입니다.
근데 이거는 근데 그 뒤에도 많이 나오지 않았어요?
된장. 한 번 나왔지. 이게 그 한 번 나온 거야.
아, 아 진짜.
아, 삼 년 전에.
나는 어쨌든 고추장이 최고라고 생각해서 와디가 고추장을 구해줬죠.
맞아.
그래서 제 집, 저희 집에 고추장이 있어요. 제 추억의 신발.
완창을 오늘 한 네 개만 본다.
와, 이거 대박이다.
예, 요렇게.
야, 근데 빨간 완창 이거 대박이다. 지금은 얼마예요?
시세가 없지 뭐. 이거 비싸지도 않아.
어. 어.
그러니까 새로 나온다고 해도 비싸지 않을 거야.
와, 아, 아니 그게 아니라 이게, 와, 나 지금 약간 이십 년 전에, 어, 골드, 골드.
왜냐면은 이것도 옛날에 우리 인기 많았던 골드.
와, 야, 이거 보니까 진짜 막 심장이 뛴다.
아,
이거, 와, 씨.
넌 이때는 안 좋아했지?
이거 뭐야?
뭐를 처음 보는 애야?
돌고래야?
<laughs> 처음, 처음 보는 애.
어, 전혀 관심 없는 도, 돌고래 같이 생겼네.
처음 보는 애고.
야, 야, 이 도마뱀 샵 가면은 이렇게 해서 도마뱀, 여기 도마뱀들 이렇게 넣어놓거든.
어.
하나씩 열 때마다 뱀 종류가 달라.
어.
이게 비슷하네.
<laughs> 뭐가 비슷해?
이게 서랍이. 야, 근데 이거 진짜 이런 거 팔면 얼마에 팔아?
음. 안 팔, 팔지가 않지.
안 팔지?
이게 지금 탭을 보면
그지, 그지. 어, 와, 진짜 이쁘다 근데 빨창.
구십일 년산이야.
어, 와, 씨.
이천일, 이천십일, 이십구 년 됐네.
진짜 이쁘다.
이십팔 년 됐구나.
이거 말고 이제 그 고추장이 완창으로 나왔잖아 한번.
얘도 구... 어, 그렇지, 그렇지.
그거 진짜 안 이쁘더라고.
응, 그거 안 이뻐, 안 이뻐.
완창은 옛날 게 이쁜 것 같아 디자인이. 가죽이 다른가?
얘는 스물아홉 살짜리입니다. 네.
와, 이런 거는 요즘 신발 좋아, 스니커 좋아하는 분들도 요걸 좋아해?
아니요, 전혀 안 좋아.
아,
포스는 이제 인기가 없어.
아 진짜.
그러니까 옛날에 이런 게 나왔으면 난리가 났을 거 아니야.
어. 음.
우리, 우리 어렸을 때. 근데 요즘에는 이거 나와도 아무도 그냥, 아, 파란색 신발이다.
아. 와. 옛날에 하이탑을 반바지에 신으면 이뻤어.
음.
저 끈 이렇게 뒤에 풀어가지고.
요거 얘기하는 거야?
어.
<laughs> 요거 내가 아까 설명을 했지.
어. 아, 했어 했어?
어, 맞아.
어.
뒤로 해서 그때 바지가 컸으니까 그렇게 하는 부분이 있었다.
음. 야, 이거 씨. 아, 기억났다. 나 오늘이 앤디.
앤디?
어, 앤디라는 분이 미국에서 신발을 다 구하셔서 택배로 싸줬어.
음. 어. 맞아, 맞아, 맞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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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어, 나도 그때 올검 택배로 받는데 한 이십만 원 정도 했나?
올검?
어.
그냥 포스 올검?
어.
미드?
어.
여기 엔와이씨 써 있는 거?
안 써있던 것 같아. 안 써있는 거.
참 보면 그거 그냥 미국 매장에서 널려 있던 건데.
어, 그거 한번 샀던 것 같아. 그 앤디한테.
아, 오케이.
어.
알겠습니다. 뭐 이런 걸 드릴 수는 없지만, 어, 오늘 새 거, 요즘 그래도 친구들이 더 좋아하는 거니까.
네. 네. 요즘 친구들은 그럼 어떤 걸 좋아하나요?
요즘 친구들이 이런 거죠.
어. 오, 야, 이거, 이거 잘못, 잘못 박힌 거 아니야?
어, 불량 제품.
어, 진짜 불량 제품이야?
뻥이지.
오, 조던.
트래비스 스캇.
오.
그런 게 한, 한 지금 백칠십만 원 정도?
네. 요게?
음. 요거, 요건 알지?
조던.
처음 봐?
어.
조던 원 오프화이트 시카고 컬러.
어.
어, 오백만 원 정도.
오. 그 장갑 끼고 만져야 되는 거 아니야?
아이, 뭐 대충 뭐.
어, 이거 이거. <laughs> 이거 오백만 원인데.
<laughs> 그렇더라고. 요즘엔 조던 원이 제일 잘 나가.
와. 아, 근데 아 나는 포스보다 진짜 이쁜 거를 못, 못, 못 보겠어.
그럼 이거 봐봐.
개인적으로. 어.
포스인데 너가 좋아하는 하이란 말이야.
어. 어.
근데 안엔 로우야.
어.
어려워?
좀 어려운데? 어.
어려워?
야, 난잡한데?
<laughs> 난잡해?
어.
아, 피에스엔와이라고 하는 디자이너, 디자인 팀이 만, 디자인 브랜드가 만든 팀입니다.
어. 어. 특이하다.
특이하죠.
어. 이런 거 신고 다니는 사람 아직 못 봤어요.
이런 것도. 이거 못 봤고, 자, 포스만 좀 보여줄까?
어.
포스만?
혹시 인디펜던트 이런 인, 인디펜던스?
인디 없어요, 인디. 요거 어콜드월이라는 브랜드랑 만든 포스인데, 요건 끈이 그냥 엑스트라 끝이야.
오. 오, 이, 아, 이건 구두네, 구두.
포스야.
구두 느낌이네.
포스지.
어.
이런 포스가 있고, 요거는 아, 언디핏 포스, 언디핏 루나 포스.
어.
이런 것도 관심이 툭툭 떨어지는구만.
음. 요거는 귀엽다.
음.
이런 건 어느 얼마 정도 해?
이거 싸. 뭐 한 십몇만 원, 이십몇만, 이십만 원대면 살 거야.
어, 이거 나 이거 하나 저기네. 이런 거 하나 갖고.
살래?
어? 너 파는 거야 이것도 여기서? 여기 매장이에요?
아니, <laughs> 아, 너가, 너가 사고 싶다면 팔 수 있지.
매장이에요? 이거요?
어.
진짜요?
응.
이거 신어봐도 되나요, 선생님?
어, 스스로 보세요.
사이즈 혹시 몇인가요?
칠십오.
사이즈는 저는 포스는 한 팔십 신어야 되는데.
그거 마음에 들면 너 저거 에스비도 좋아하지 않냐?
어디? 어, 아, 근데 아, 오.
이거 봐. 이렇게 해서 다니지 애들이.
어. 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오. 진짜 와, 이게 나이키가 이제 와, 제가 제가 그래도 근 십 년간 팀버 말고는 관심이 없었거든요.
음.
왜냐면 내가 막 살, 살도 더 찌고 짧으니까 그 시-, 운동화를 신으면 더 짧아 보여.
음. 음. 음.
그래서 근데 팀버를 신으면 뭔가 스머프처럼 발이 커지니까 약간 귀여운 거야.
음. 아, 스스로가 귀엽다고 생각해?
어. 그, 어, 어, 씨.
여러분 이 문신 좀 보세요. 디즈니.
여기 <laughs>
여기가 더 무서워. 섬뜩하지 않아?
왜?
섬뜩?
보이, 보여요 근데 이거? 어.
보여, 잘 보여.
가까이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자, 여러분 팻두, 너 유튜브 채널명이 뭐지?
아, 팻두의 유튜브입니다. 팻두 유튜브.
페, 팻두 한글로 치면 나와?
음.
음, 팻두 유튜브. 나보다 구독, 구독자 수도 아니야.
아니야, 아니, 아니, 너 십이만 아니야?
너보다 만 적어.
나 십일, 십일만 팔천.
우와.
인데 네가 시작할 때도 그 정도였어. <laughs> 안 올랐어요. 안 올랐어. 일 년 동안 어, 만 명 올랐나?
이건 언디핏이라고 하는 엘에이에 있는 시, 신발, 그러니까 편집샵이랑 나이키랑 콜라보를 한 거야.
어, 이거 구하기 어려운 거예요?
구하기는 어려운데 인기는 없어.
어,
근데 루나솔이 들어가서 편하지.
어, 어, 루나 소리 뭐야?
그거 옆에 쭈글쭈글 하잖아.
어, 아, 너무 튄다.
음, 빨리 빨리 벗어.
알았어, 알았어. 어, 알았어.
빨리 벗어.
어. 아, 이게 나이 드니까 또 이렇게 너무 튀는 게.
알겠습니다.
아, 근데 이쁘다. 뭐 사가고 싶다, 진짜.
아, 뭐 상황이 뭐 보여줘? 뭐 보여줘?
어. 오, 샤넬이야, 진짜 샤넬 거?
어.
진짜 샤넬?
어. 내가 가짜를 여기다가 이렇게 하긴 좀 그렇잖아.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콜라보를 하거나 예를 들어. 어, 근데 너무.
샤넬이랑 퍼렐 윌리엄스랑 콜라보한 거.
와, 진짜.
음.
야, 진짜 특이한 거 많구나. 여기는 다 귀한 것만 놓은 거예요? 어, 뱀피 복각.
<laughs> 고집 고집.
이, 어, 근데 집에 아직도 있을걸, 이거?
아 진짜? 이거 얼마 전에 리트로 해가지고 샀는데 이것도 처음엔 막 사십만 원 오십만 원 올랐다가 바로 떨어졌어.
어. 어. 어.
십, 이십 대 초반으로.
어, 근데 이게 지금 보니까 약간 감흥이 없다.
아 진짜?
어, 약간 아쉽다. 나는 그 인디펜던스 그게 보고 싶어. 어.
건담 퓨리.
진짜?
음, 올해 새로 나왔어.
음.
다시 나왔어.
그렇구나.
이런 그림 어때?
오, 그, 그 작가님이 그리신 거 아니야? 그, 이거 그리시는 작가님.
어 맞아 맞아.
와.
실버맥스.
와, 이거 실제로 이거 그려서 프린트 하신 거야, 이게?
응, 스크린.
와, 이거 이쁘, 이쁘다. 너 그때 거기 가서 산 거구나.
스니커하우스에서.
스니커하우스에서.
어.
와, 이거 진짜 이쁘다, 근데. 아.
자, 이제 팔 건 없습니다. 어떤 신발 찾으시는데요?
어, 이쁘다. 저는 좀 이제 워커 같이 좀 두툼하고 좀 귀엽고 깔창을 깔아도 어색하지 않은.
귀엽. 이거네.
어.
그럼 하여튼 오늘 반가웠고, 예.
네네네네. 그 빨간색인데 완창 같은 느낌.
이거 한, 이 빨간 완창 이건 안 돼.
아, 네. 야, 근데 저거는 신으면은 너무 아깝다, 신기가.
너무 소중해. 부스러질 거야, 부스러질 거야.
어. 아, 너무 좋다, 여기.
하여튼 어, 오늘 팻두 한번 모시고 재밌게 한번 놀아봤고요.
네.
네, 다음에 또 더 재밌는 게, 게스트와 함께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갑자기 이렇게 와가지고 또 감사합니다.
네, 잘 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엠티 잘 하시고 안녕히 계세요.
네, 잘 가서. 안녕, 안녕, 안녕.